아, 재밌겠다.
자, 이것도 찍어드립니다.
아, 상현아, 우리도 들어가자. 이렇게 떠내려가는 거야.
이게 얼마나 안전한데. <laughs>
그래, 이거 구명조끼 입어서.
나는 안전하지 않으면 하질 않아. 얼마나 안전해.
그럼 너 여기 있어. 아빠 배려했어. 어? 넌 배를 지켜. 알았지? 어? 일단 싫어? 아빠 가. 그럼 우리 같이 가자. 어, 아빠 갈 건데 어떡하지? 몰라? 걱정해, 아빠 갈 거야. 응? 아빠 갈 테니까 괜찮아.
여보, 들어오고 싶지?
어.
진짜, 진짜 시원하고 진짜 재밌을 거예요.
아니? 넌 여기 있을 거야? 재밌대.
너무 재밌어.
어, 우리도 물에 떠보자 한번.
상현이 추울 것 같아.
넌 여기 있어 그러면? 어? 여기 있을 거야?
상현이 배 위에 있으라 그래.
그래. 요, 여기 앉으라 그래, 가운데.
여기 앉아 가운데. 아까 진짜.
거기 가운데 앉아서 아까 둘 잡고 있어. 그렇지. 거기 앉아. 안, 거기 앉아 있어, 가만히.
어, 앉아.
됐어.
어, 거기 앉아.
한번 들어가세요.
그러면 되지.
확 늘어가다, 한다. 네, 좋습니다. 딱 서로. 그렇죠. 안경 조심하시고.
야. <laughs> 무거워. 야, 아이고 좋다.
너도 얼마 재밌는데 가면 해보신 바, 얘 또 들어, 얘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냐 또.
너 들어올래? 들어올래? 아빠한테?
고개를 이렇게.
<laughs> 아니, 저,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가 <laughs> 들어가고 싶은데. <laughs>
내려 올라갈까?
내비둬. 아, 내비두세요.
자, 올라오고 싶은데 하나하나 이제 올라오세요. 저기 얼음골 둘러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올라갑니다.
아이고 시원하다.
자, 여기서 잡으세요, 이제. 자, 한 번 한번 올려드릴게요, 이제는. 응, 놀, 천천히.
자, 엄마 오신다.
됐고, 다음. 천천히, 천천히요. 됐습니다. 다음. 하나, 갔어. 하나, 둘. 됐어요. 천천히. 천천히 돌아서. 자, 거기 또 올려주세요.
자, 잘했어. 이때까지 잘했어. 조금만 더 하면 돼, 알았지? 괜찮아.
자, 앞에 올라오세요. 또 얼음골 들어가야 되니까.